쪽에 저그, 그 다음에 열두 시 쪽에 프로토스, 그리고 여섯 시 쪽에 테란, 저 프로토스. 좋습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좀 견제 위주로 한번 가볼까요? 아니면 물량 위주로 가볼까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팀 짜고 하는 거라서 물량 위주로 센터에 모여가지고 싸우는 게 진정한 팀플의 맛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팀플 위주로 갈게요. 또 사 대 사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그 뭐야 질럿 물량 좀 뽑아주면서 뭐 견제를 간다든지 그렇게 하든가 할게요. 한번 뭐 또 근데 견제 위주로만 가도 나쁘진 않아요. 어, 나쁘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그래도 팀플 위주로 이번 판은 좀 해볼게요. 제가 항상 어? 보면은 여러분들 어? 제가 항상 막 엽기 전략도 하고 막 이상한 전략 하잖아. 팀플 팀플에서 팀플 같지도 않은 전략. 그런 건 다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찍는 거고, 저도 팀플 위주로 하면 또 팀플 위주로 할 수 있어요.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벽한 팀플은 아니지만, 제가 그렇게 또 실력이 뛰어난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 쪼, 조금은 하, 솔직히 기본기는 있잖아요. 저도. 근데 비켜라, 건물 짓게. 기본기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저 정도면은 아닌가? 맞아요. 예. 자, 아, 좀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침착하게. 에이피엠 높일 필요 없어. 아, 에이피엠 높일라, 높이려고 하면 안 돼. 천천히. 아, 나 손도 안 좋은데 왜 에이피엠을 높이려고 그러지? 천천히 하면 되는데. 아홉 시 넌 내 먹잇감이야. 넌 내가 나랑 일 대일 하자. 아홉 시한테 랠리 다 찍어놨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고 pylon 하나 짓고요. 헐, zealot 오나? zealot 오지마. 오지마. zealot 오지 마세요. zealot 오지 마세요. 내 zealot이 당신의 길로 갈 거니까. 당신의 집 안으로. 아, 같은 편 마린까지 같이 가시네요. 일단 대기를 합니다. 일단 대기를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자, 이럴 때 zealot으로 probe를 잡아주는 센스. 한 마리, 두 마리. 싸워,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요. 저런 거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아, 비피라고, 비피. 비피를 왜 못 누르니?
계속 오거든요, 또. 그냥 zealot이랑 싸워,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비켜, 비켜, 비켜. 난 필요 없어. 딴 거 필요 없어. 나 probe 잡을 거야. 난 이 녀석의 probe를 잡고 가. 오, 파메, 파메 뭐야? 우리 편 거야? Probe 지지세요, 빨리. Probe 잡아야지. 하나, 둘, 셋, 넷. 아, zealot 다 못 뽑았어. 뭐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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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몰래, 몰래 갈 거야. 몰래 가가지고 기다렸다가 대기했다가 몰래 들어갈 거야. 원래 몰래 들어가는 게 좋은 법이에요, 여러분들. 몰래, 몰래 가는 거야, 몰래. 조용히. 조용히 가야 돼, 조용히. 알려주면 안 돼. 다 이쪽에 있죠. 지금 보시면은, 아, 마우스 또 왜 이러냐. 나 진짜 마우스 왜 이래. 아, 나 짜증날라 그런다는데. 아, 파백 가죠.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서 제 사질럿이, 아, 마우스 제발 말 들어라. 넥서스를 치는 겁니다. 저거는 못 깨도 상관없어요. 그냥 쳐놓는 거야. 왜냐면은 다음에 이제 한번 또 넥서스 테러를 갈 때 이렇게 쉴드를 다 깎아 놓으면은 금방 부실 수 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고요. 아, 나 진짜 이거 마우스가 왜 이러지? 도중에 갑자기 멈추고 막 그러네. 아, 짜증날라 그런다. 자, 일단 가가지고 딴 거 필요 없어. 넥서스를 쳐. 불나고 있죠? 불나고 있잖아. 이렇게 불을 내. 불 내란 말이야. 어, 여기 여기 사이로 들어가서. 그렇지. 좋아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여섯 시 밀, 밀리고 있는 거야? 도와줘야 되겠다. 여섯 시, 여섯 시 help, 여섯 시 help. Help 가드릴게. 어? 아, vulture. 아씨. 아, 마인 있어, mine, mine. Mine 있다고 도와주고 싶어도 마인 있어서 어떡해. 안되겠다. 이거 견제 위주로 가야 되겠다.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아씨, 마인 때문에 안돼, 마인 때문에 안돼. 이럴 때 아홉 시 쪽으로 몰래 딱 들어가면 되는데, 아, vulture, 씨. 개쩌네, vulture. Mine 역대박! 그렇지. 어씨, 역대박이 너무 아프다, 내가. 이거 같은 경우는요, 이제부터는 견제 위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투넥 올리고 돈 많이 남으니까 가스 많이도 파고 삼넥 가자, 삼넥. 과감하게. 굳이 지금 무리할 필요가 없거든. 괜히 나가가지고 마인이 깔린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 뭐죠? 와, 뮤탈리스크. 이야, 잘 째지면서, 아, 사회처리 째지도 않았네. 그냥 빠른 뮤탈이네, 빠른 뮤탈.
뭐야, 이거 안 지었어? 아, 씨. 계열받네. 이럴 때 빈집 털이라 가는 거예요. 아까 제가 넥서스 많이 때려놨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어, 기다렸던 거예요. 넥서스를 까기 위해. 아, 뭐야. 아이씨. 아, 깔 수 있어, 깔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넥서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넥서스. 넥서스만 까면 돼요. 내가 깔 거예요, 넥서스는. 내가 넥서스 깔 거란 말이야. nexus, nexus, nexus 깔 수 있나? 아. 아씨, 마무리는 찌마님이 하겠네. 아, 내 넥서스인데. 아, 아쉽죠? 저도 아쉬워요. 리버 나올 수 있나? 못 나올 것 같아. 뚱뚱해가지고. 자, 일단 속업하고요. 아, 이제부터 견제 위주로 가도록 할게요. 어. 일단 방어하고, 일단 방어해야 돼. 빵러시 올 수도 있거든. 일단 방어하면서 견제 위주로 갈게요. 삼 렉도 벌써 완성이 됐거든요, 또. 근데 지금 보시면은 테마카가 너무 늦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걸 지운 줄 알았는데 또 실수를 또 못 지었어. 아, 안타깝네요, 정말. 이런 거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것 같아. 하나, 둘, 셋. 랠리 왜 여기 찍혀있냐? 어, 리버 나왔네? 아, 아래쪽으로 여기로 나왔네? 와, 씨. 못 나올 줄 알았는데 뚱뚱해가지고. 나오긴 나왔구나. 자, 일단은 견제 한번 가볼게요. 리버 견제. 와, 뮤탈리스크가 다 돌아다니면서 다 깼어요. 이야, 기가 막히네요. 여기 빼고. 여기 일꾼 내가 잡는다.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누르고 업그레이드 다 하고요. 자, 템 견제를 준비합니다. 자, 일단 리버로 한번 가가지고 probe 좀 잡아주자. probe 안 잡으면 또 삐치거든. 자, 일단 zealot부터 떨궈주고 리버 떨어진 다음에 오른쪽 일단 한방 펑, 왼쪽 한방 펑. 킬수 한번 볼까요? 이십이 킬. 와, 이십이 킬이야. <laughs> 이십이 킬이네. 이십이 킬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누구죠? 예, 이 하면은 떠오르는 인물 아시잖아요. 도대체 열한 시는 뭐 했다고 저리 뒤지는 게. <laughs> 꼭 남 탓한다. 뭘, 뭘 해. 뮤탈리스크인지 몰라가지고 털렸나 보지. 그런 거 가지고 왜 같은 편한테 뭐라 해. 수고하셨습니다.